오늘 리플 방송 시작해 보겠습니다. 지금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치까지 눈앞에 또 치솟으면서 전체 코인 시장을 또 이끌고 있는 부분인데, 엑스알피 지금 오히려 조정이나 조금 약보합 상태이죠. 가격 움직임만 보면 확실히 우리 엑스알피는 힘이 조금 빠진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제 생각에는 딱 주요 이슈가 두 가지 있습니다. 첫 번째, 시장의 관심이 지금 이더리움과 비트코인으로 완전히 집중이 되어 있다는 점, 기관자금 유입이 거의 이 비트와 이더에 집중이 되어 있다는 거죠. ETF 신규 자금이나 월가 있는 펀드들은 대장주부터 비중을 조금 늘렸고요. 상대적으로 엑스알피 같은 경우에는 이번 파동에서 잠깐 쉬어가는 타이밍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최근 몇 달간 리플이 정말 강하게 상승 모멘텀을 보여줬었죠. 자, 그러면 SEC 소송 종결과 규제 리스크가 사라졌고 ETF 기대감, 그리고 대형 금융과의 파트너십, 이런 리플의 굵직한 호재들이 시장에 또 많이 반영이 되어 있어서 간접적으로 단기 모멘텀이 조금 소진된 것도 있습니다. 자, 또 최근에 이 코인 시장에는 항상 또 이런 상승바람 안 타는 종목이 뭐냐 이런 질문이 나온다고 하면은 항상 단기 테마나 펌핑 신드롬이 새롭게 자리를 잡습니다. 관심과 그리고 투기 심리를 빨아들이는 것도 실제 투자 수급 차이로 작용을 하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리플 같은 경우에 소외되어 있다고 해서 리플의 펀더멘탈이 완전하게 무너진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오히려 지금 계속 얘기가 나오고 있죠. 이런 ETF 승인 여부나 대형 기관 투자자, 예를 들면 뭐 월가나 그리고 연기금이 될 수 있겠죠. 자, 이런 투자자, 기관 투자자의 재진입, 그리고 글로벌 결제 실사용 확대 같은 이런 다음 모멘텀이 붙을 때마다 단 한 번의 이런 뉴스로도 다시 한번 우리 리플은 강한 파동이 또 올 거다, 이런 가능성을 충분히 남겨두고 있습니다. 지금 어느 정도 좀 정리를 하면은 당장 이번 랠리에서 우리 리플이 지금 외면받고 있는 듯 보이지만 펀더멘털이나 대세 상승 구조 자체는 여전히 살아있다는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리플은 미국 SEC가 그레이스케일이나 비트와이즈 같은 주요 자산운용사가 제출한 현물 ETF 승인 심사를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는데요. 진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에 이은 지금 세 번째 공식 코인 ETF 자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블룸버그 전문 애널리스트 또한 빠르면은 9월 엑스알피의 ETF 승인 확률이 거의 85%까지 치솟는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런 분석을 할 만큼 기관이나 월가 자금 모두 유입이 될 기세라고 보시면 되고요. ETF 출시가 만약에 현실화가 된다고 하면은 리플은 거래량 그리고 투자금, 글로벌 유동성 측면에서 한 단계 더 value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시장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RLUSD, 리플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은행 시스템에 직접 통합이 된다는 거는 자, 기관이나 은행 그리고 결제 산업까지 실사용 기반이 확 늘어나는 또 하나의 대형 호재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만약에 ETF 상장이 현실화가 된다면 첫 번째는 XRP는 비트코인과 이더리움과 같은 글로벌 메이저 코인 대열에 들어가면서 월가의 자금 그리고 기관 투자자가 직접 유입이 되는 시장 구조가 완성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RLUSD의 은행 통합. 자, 이 부분은 실사용 수요가 폭발할 거고요. 결제나 송금, 국제 유동성 코인으로 XRP가 또 한 번의 글로벌 인프라 핵심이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브릭스 같은 글로벌 결제나 탈달러 이슈 감안, XRP 레저나 RLUSD 그리고 중앙은행 협업 이슈가 여러 글로벌의 신경제 프로젝트와도 직접 엮이기 시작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 리플은 실질적으로 대형 재료들을 아직도 많이 앞두고 있죠. 자, 아직 많이 앞둔 상태에서 좀 눌림 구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4,000원대 초반, 초중반 정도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 구간까지 단기 조정이 내려온 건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이 시장 점유율을 거의 먹고 있다. 그리고 전체 시장이 뉴스나 이슈까지도 다 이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으로 향하고 있다. 이런 조정받는 분위기가 겹쳤기 때문이고요. 자, 곧 있을 ETF, 곧 있을 리플의 ETF, 그리고 제도권의 대자본 유입 같은 대형 모멘텀이 다시 한번 공식화가 된다. 그러면 리플은 5,000원 이상, 아니 그 이상으로 10,000원까지도 충분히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런 부분이 2025년 하반기까지의 리플 투자자분들의 최대 핵심 포인트라고 생각을 하고요. 마지막으로 묻겠습니다. 그러면 세력들의 이동 방향은 과연 어디로 향하고 있을까요? 자, 오늘 바로 이 블랙록의 행보 그리고 SEC 소송 자료 이 마지막까지도 모두 오픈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모든 글로벌 자금 움직임, 은행업 인가와 스테이블 코인, 그리고 ETF 전선까지 이 문서에 미국 crypto 시장 지배구도와 앞으로 진짜 누가 판을 뒤집을지 예견된 핵심 증거가 담겨 있습니다. 전 세계 금융 지도에서 리플의 현실 위치, 그리고 SEC의 암투, 은행협회 반대의 뒷이야기, 그리고 곧 도래할 엑스알피 대폭등 신호까지 공개 전에 단독 선점할 수 있는 지금이 바로 진짜 기회입니다. 이번 기회를 그냥 넘기신다면 네트워크를 지배할 여러분들의 이 골든타임을 눈앞에서 놓치게 되시는 겁니다. 오직 한정된 분들에게만 전달되는 SEC 블랙록 극비 보고서 지금 바로 확인하시고 다음 랠리에 진짜 주인이 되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리플과 SEC 그리고 블랙록까지 얽힌 절대 공개되지 않은 극비 인사이트, 제 영상 하단 보시면 더보기란 보이십니다. 더보기란 클릭하시고 링크 클릭하신 후에 문자 리플 하나만 남겨주시고요. 자, 오직 한정된 분들께만 SEC 소송에 숨겨진 내막과 월가 정보까지 단독으로 전달드립니다. 남들은 모르는 이 골든타임, 이번 랠리의 진짜 수혜자는 이 비밀을 먼저 확인한 시청자분들일 겁니다. 기회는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의 몫이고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제 영상 하단 더보기란 보이시죠? 더보기란 클릭 후 링크 클릭하신 후에 리플 두 글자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혹시 헷갈리시는 분들은 제 영상 보시면 고정 댓글 달려 있습니다. 고정 댓글 통해서 남겨주시면 되고요. 자, 이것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010-9627-3205번호로 문자 리플이라고 남겨주시면 선착순으로 전달드리겠습니다. 이 정보를 먼저 아는 사람만 다음 랠리에서 정말 남들보다 빠르게 10배 빠르게 움직일 수 있습니다. 진짜 판도라의 상자 지금 바로 열어보세요. 오늘 이 자료값은 오직 좋아요 단 하나만 받겠습니다. 좋아요 한번 꼭 눌러주시고 문자 리플 남겨주시는 분들께 자료 모두 오픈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의 엑스알피 수익 기원하고 오늘 방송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